인터넷을 검색해보다가 치료를 안 아프게 하고 친절하다는 후기가 많아가지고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불편한 곳은 없었는데 주변 사람들이 사랑니를 오래 방치하면은 좋지 않다고 해서 저한테 있는 매복 사랑니가 뽑을 시기가 됐는지 확인차 방문하였습니다. 네, 첫날에는 제가 검사만 하려고 갔었었는데 원장님께서 사랑니 발치를 권해주셨었고 또 알기 쉽게 설명해 주셔가지고 결정하게 되었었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긴장을 정말 많이 하고 좀 겁을 많이 먹었었었는데 생각보다 하나도 아프지 않았어가지고 만족스러웠습니다. 친절함과 믿음직한 설명 같습니다. 치료를 할 때 선생님께서 치료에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말씀을 해주셨고 치료가 필요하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는 치료를 딱히 권해주시지 않으셔가지고 믿음이 많이 갔었던 점이 특별했던 것 같습니다. 첫날 진료를 하고 이미 주변 사람들에게 추천을 많이 한 상태입니다. 친절하고 치료를 안 아프게 잘 해주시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믿고 방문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